진양곤 회장과 마찬가지로 코오롱그룹의 명예회장의 사주팔자를 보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도약하는 시기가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던 시기가 여기죠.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100% 가까운, 2배 가까운 수익이 나오고 계실 거고요. HLB 다음 종목으로 코오롱 티슈진이다라고 반복적으로 수개월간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HLB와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단기 투자자분들은 이런 영역이 왔을 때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당장의 시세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세가 중요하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파셔야 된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이 대시세를 향해서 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렸고요. 이런 시세들은 결국에 하나의 과정인 것 뿐인데 사람들이 보고 있는 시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러한 구간 안에서 올랐는지 떨어졌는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중요하신 분들이 HLB를 투자했을 때 정신적인 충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큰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하나의 과정인 것 뿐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또 떨어지게 되면 다양한 욕설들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요. HLB는 거의 끝자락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전에 매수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단기 투자자이고 이 사람들의 심리가 그대로 묻어나는 것이 결국에 시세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매도하시는 것이 맞고요. 장기적으로 본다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뭐 10%, 뭐 20%, 30% 떨어지는 것 정도는 이해를 하시고 투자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1년 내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10,500원 정도에 추천을 드렸고요. 진양곤 회장과 마찬가지로 코오롱그룹의 명예회장의 사주팔자를 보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도약하는 시기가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던 시기가 여기죠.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100% 가까운, 2배 가까운 수익이 나오고 계실 거고요. HLB 다음 종목으로 코오롱 티슈진이다라고 반복적으로 수개월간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올라갔다 떨어졌을 때 단기적으로 사람들이 시야를 확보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 이상을 갈 수가 없어요. 항상 시야를 넓게 멀리 보시면 결국에 최고가를 갱신한다, 신고가를 갱신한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다, 이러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에 멀리 봐야 가능한 것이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HLB가 딱 그렇잖아요. 멀리 보지 않고 당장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먼 지점까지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도 이제 성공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내용이 바이오 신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조단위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 신약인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 신약을 개발했는데, 돈을 들여 개발했는데 조단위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약은 결국에 좋은 약이 아닙니다. 대중성을 탈 수가 있고 그 대중성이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이 조단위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약물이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건데요. 그게 이제 첫 번째로 HLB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코오롱 티슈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1년 내 최고가 갱신했고요. 항상 멀리 보셔야 이제 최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주식이 그 지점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